자, 반갑습니다. 어댑터 토큰이고요. 현재 시간 유월 이십오일 점심시간입니다. 오후 열두 시죠. 밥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어, 지금 어댑터토큰 이제 시세를 보여줄 거예요. 펌핑을 시작할 텐데 제가 타점 알려드렸던 게 이제 이 원 딱 이때였는데 아래 꼬리를 워낙 빨리 찍고 올라갔기 때문에 이때 놓치신 분들은 이제 곧 나올 거라서 지금 매수하시는 게 나쁘지 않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매도 타점은 삼 원, 딱 그냥 매수하자마자 매도 타점까지, 매도까지 걸어 놓으시는 것을 제가 추천드릴게요. 자, 증거 영상 확인하셨죠? 현재 시각은 유월 이십육일 목요일 오후 네 시 오십오 분입니다. 자, 정확하게 제가 알려드렸던 그 타점, 매수 타점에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삼 점 일 원을 찍고 하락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디에 매도하라고 말씀드렸죠? 삼 원에 매도하라고 설명드렸었어요. 이렇게 정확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운영하는 무료 소통방 분들이라든지 개인적으로 저한테 급등 코인 타점 물어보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어댑터토큰 또한 여기서 수익률을 온전하게 가져갈 수 있었다라는 거죠. 지금 단타로 계속해서 수익을 보다 보면 시드가 십만 원으로 시작했는데 눈 떠보니 몇백만 원, 몇천만 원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또한 이런 디테일한 실시간 타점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알려드리고 있고요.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어댑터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어떤 식으로 타점을 알려드리는지 자료들을 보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월 오일 저한테 연락을 주셨어요. 도지코인 영상을 보고 연락을 주셨는데 단기 급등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카이아코인 이야기를 하면서 아직 발표되지 않은 호재 뉴스 다수가 대기 중이다. 오늘 기준으로 일, 이일 내에 뉴스가 발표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발표 이후에는 강한 매수세가 유입될 예정이다라고 정확하게 적중을 했죠. 일 차 매수 타점은 제가 백사십칠 원 부근 으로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일 차 목표가는 이백칠십 원 부근이었죠. 여기서 수익 실현해라 라고 전달해 드렸습니다. 목표가 도달 뒤 눌림 조정 올 시 이백사십 원 부근에서 재진입, 그러니까 어제의 하락까지 정확하게 예측을 했고 수익금을 그대로 투자했기 때문에 사실상 굉장한 수익률을 기록 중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미공개 호재 자료 필요하시면 파일로 전달드릴 수가 있고, 어, 카이아 외에 다른 급등 유망 종목의 실시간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전략까지 안내드리는 전용 소통방 입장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까지 전달을 드렸습니다. 자, 이런 정보들 공일공 이구일육 일삼칠육 번으로 문자 한 통이면 끝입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이런 타점이나 소통방 운영하고 있고 알려드리고 있고요. 이백 퍼센트 이상 손실 보고 있는 계좌 또한 충분히 복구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어, 문의 주셨던 분들은 다 알고 계시겠지만 사실 짧은 시간 내 한 달 안에 열 배, 시대의 열 배, 스무 배 늘릴 수 있는 거 정말 지금 쉬운 시장이다라는 거 명심하셨으면 좋겠고요. 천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 소스들 소통방에서는 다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손실 계좌를 흑자 전환할 수 있는 플랜을 디테일하게 일 대일 맞춤으로 짜서 전달드리고 있고요. 상장 전 내부 입수 호재 캘린더, 이게 무슨 말이냐, 신규 상장되는 코인들이 굉장히 많은데 사실 여러분들이 어떤 장단에 춤을 춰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코인들은 상장 이후에 몇 날 며칠 계속해서 우상향하기도 하고 어떤 코인은 상장되자마자 폭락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정보를 모른다면 사실 투자하기가 굉장히 꺼려지거나 투자를 한다라고 해도 물릴 가능성이 크겠죠. 그래서 몇 월 며칠 아직 발표되지 않은 상장 정보들을 제가 달력에 정리를 해서 어느 거래소에 어떤 코인이 상장이 되고 이 코인은 이런 식으로 매수를 진행하면 된다라고 전략까지 자세하게 기재가 되어 있는 캘린더를 전달드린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실시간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무료 소통방 진행을 하고 있고요. 선착순 오십 명, 제가 하루에도 사실 영상을 굉장히 많이 올려요. 그 중에서 가장 빠르게 연락 주시는 오십 분께는 무료 브이아이피 파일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급등, 폭락 시 울리는 시세 레이더 봇까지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본업을 하고 있을 때에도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가격이 올라가는지 떨어지는지 알림을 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신청하시게 되면 교육 자료와 극비 정보 전부 다 무료로 공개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확실한 정보를 가지고 투자를 하는 사람만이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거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